안녕하세요. 다양한 삶과 문화의 현장을 찾아가는 현장 탐방 서울 경기 통해 리포터 김보혜입니다. 요즘은 뭐든 넘치는 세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몇 번 쓰지 않은 물건을 마구 버리는 경우도 많고요. 하지만 이런 낭비를 막고 남을 돕는 모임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뚝섬 나눔 장터. 오늘은 나눔과 아낌을 통해 즐거움을 찾아가고 있는 뚝섬 아름다운 나눔 장터와 함께하는 분들을 만나보겠습니다.
We met at the end of summer days. We fell love at once and collapsing.
나눔과 재순환의 가치를 어린아이들에게 페이스 페인팅이나 재활용 만들기를 통해서 가르쳐주면서 어른들에게까지 가치를 전달하는 일에서 저희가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좀 더 재활용하는 거에 관심을 좀 줬으면 좋겠고 환경보호 같은 데도 관심을 두고 장터에 많이 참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와, 물건들이 굉장히 많네요. 요즘에 이런 장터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지만 우리 뚝섬 아름다운 나눔 장터의 규모는 어마어마하네요. 이곳을 다 둘러보려면 적어도 1시간 이상은 둘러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곳에 오셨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직접 만나서 이야기 들어볼게요.
아, 지난주에 여기 벼룩시장 놀러 왔다가 아이들이 막 1,000원, 막 500원씩 물건 사는 게 너무 재밌어 하고 해서 신청했더니 또 당첨이 돼가지고 아이들 물건이랑 팔려고 재밌게 나왔어요.
와, 이거 이쁜 가방 얼마예요?
5,000원.
5,000원!
너무 비싼데?
비싸 1,000원 더 깎아주세요.
비싸서 안 됩니다.
아, 좀 깎아 4,000원에 해주세요.
500원.
500원 깎아줄 거예요?
네.
와!
95%를 깎아.
팔고 또 자기 거 이렇게 또 사고 이러면서 배워가는 그런 것 때문에 좀 저희 참가하게 된 거거든요.
지금 계속 지하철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이런 소리 속에서 막 사람들한테 소리소리를 쳐서 팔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여기가 조금 목소리가 커져야 돼.
목소리를
얘들이 목소리가 커요. <laughs> 5,000원.
5,000원? 5,000원밖에 못 팔아.
몇 개 안 가져왔잖아.
4만 원?
4만 원!
이쪽은 4만 원.
화이팅!
물건이 많아요.
크게 가주세요. 화이팅!
4만 원!
4만 원 화이팅! 10,000원 화이팅! <laughs> 많이 파세요.
만 원으로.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우리 젊은 친구들을 만나니까 막 저까지 막 젊어지는 것 같은데 몇 살이에요?
21살입니다.
우와, 21살 좋습니다. 젊은 피가 좋아요.
예,
아니, 근데 이렇게 어린 젊은 친구들이 주말에 놀고 싶을 텐데 이렇게 나와서 물건을 파는 이유가 있어요?
예, 예, 예. 그 학교에서 그 교수님께서 이거 과제를 내주셨거든요. 예. 뚝섬 벼룩시장에 와서 그 물품을 팔고 그 10% 기부를 하고 그다음에 책을 사서 그 도서관에 기증하라고 하셨거든요.
오, 과제로 내주셔서 왔지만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고 계시나요?
예. 아, 기부하는 좋은 마음으로 왔습니다.
그래요?
예.
그럼 여기 다 본인들 거죠?
네.
이 중에서 좀 팔기 아까운 거 있지 않아요?
저거요. 가방입니다.
이거, 예뻐요.
예.
이거 원래 처음에 얼마 주고 샀어요?
<laughs> 아, 근데 예, 저희 엄마 거라서.
몇만 원? 엄마 거? 이거 가지고 나와도 돼요?
<laughs>
엄마 건데? 몰래 갖고 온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엄마가 흔쾌히 가져가라고 하셨나요?
예.
이렇게 귀한 엄마의 가방을 얼마에 내놨습니까?
10,000원에 내놨습니다.
10,000원, 단돈 10,000원 한 장에 내놨습니다. <laughs> 이거 꼭 팔렸으면 좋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친구한테도 좀 질문해 볼게요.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얼마 예상합니까? 물건 파는 거.
한 4만 원만 가져갔으면 저 행복할 것 같습니다.
오? 4만 원!
네.
4만 원 팔면 그 돈으로 뭐 할 거예요?
다 동생 돈이니까 이제 동생이 알아서 하지 않을까요?
훈훈하네요.
네.
여기에 다른 물건들도 저렴하게 팔던데 사고 싶은 물건들 있어요?
네. 아직 돌아보지 않아가지고 제가 이제 좀 이따 이제 돌아볼 건데 그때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 이 나눔 장터 많이 참여해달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네. 저도 나눔 장터 오늘 처음 해봤는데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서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뭐 팔 건지 누나한테 소개 좀 해줘요. 어떤 거 물건 가지고 나왔어요?
뭐뭐
큰 책입니다.
퍼즐도 있고 책도 있고
바지도 있고 옷도 있고 신발도 있습니다.
옷도 있고 신발도 있고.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봉사하는 그런 마음이랑 그러니까 아껴 써야 된다는 그런 마음을 좀 심어주고자 왔습니다.
그럼 이곳에 있는 물건들이 다 직접 쓰던 물건 맞죠?
네, 그렇죠.
와, 근데 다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 물건들 같거든요. 이 중에서 좀 자신 있게 판매하고 싶은 게 뭔가요?
네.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아, 뭐 아이들 저희 이제 저희는 아이가 셋인데 큰 아이가 입었던 옷이거든요.
네. 와, 너무 예뻐요. 이거 가격이 얼만가요?
예. 이거는 조금 <laughs> 8,000원이요.
8,000원! 아, 이거 시중에서 살려면 몇만 원 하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적어도. 아, 이렇게 싸게 주셔도 돼요?
네. <laughs> 뭐 기부도 하고요.
<laughs>
근데 아이들 고생했으니까 맛있는 것도 사주고 <laughs> 예, 그럴 생각이에요.
네네.
와, 이거 1,000원이래요, 이 신발.
1,000원이요. 예, 예.
아니, 왜 이렇게 싸요?
아, 싼가요? 아, 그냥 싸고 좋을 것 같아서 그냥 판매하게 되었어요.
네. 와, 아니 사실 방금 제가 집었던 운동화 브랜드거든요.
예, 예. 네네.
이거 비싼 브랜드인데 1,000원에 팔아도 되는 거예요?
아, 네. 아, 괜찮아요. 그냥 이 나이대에 맞는 분이 꼭 이렇게 필요로 하시는 분이 이렇게 경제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와, 이제 지금 막 시작하려고 하시는데 두 분이 사이가 보통 사이는 아닌 것 같은데 무슨 사이시죠?
네. 연인이에요.
깍! 연인끼리 이런 좋은 <laughs> 활동을 하시고 너무 보기 좋습니다. 보통 이런 데 가자고 하면은 남자친구가 귀찮아할 수도 있는데 순순히 따라왔네요.
그럼요, 와야죠.
여기 있는 물건들은 누구 물건이에요?
<clears throat> 제 거예요, 제 거.
오로지 100% 다 여자 물건. <laughs> 그럼 여기서 발생한 수익금은 어떻게 할 건가요?
여기 10%는 기부하고 나머지는 저녁 먹으려고.
네. 두 분이 저녁 데이트 하시는군요. 맛있는 거 사달라고 해야겠어요. 뭐 사달라 그럴 거예요?
아직 생각은 안 해봤어요.
<laughs> 맛있는 거 사주셔야죠. 뭐 사줄 거예요?
고기로.
고기!
네.
와, 아니 이렇게 좋은 모임 함께 했는데 어떠세요? 함께 이제 시작하려고 하시는데.
완판했으면 좋겠어요.
완판. 우리 함께 와준 남자친구에게 한마디 하시죠.
감사합니다. 고마워. 열심히 팔아줘.
네, 우리 알콩달콩 잘 파시기 바라겠고 손 올리고 화이팅 합시다. 자, 화이팅!
화이팅!
완판 화이팅!
와, 네, 감사합니다.
우! 와, 정말 뚝섬 나눔 장터는 사람도 많고 물건도 많은데요. 중요한 건 하나같이 모두 다 환경을 생각한다는 거죠. 여러분, 근데 그거 아세요? 이 뚝섬 나눔 장터에는 아주 엄청난 기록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화면으로 공개합니다.
뚝섬 아름다운 나눔장터는 대량 생산, 소비의 비환경적 소비 문화에서 좀 벗어나자는 대안적 소비 문화 운동으로 2004년에 시작돼서요. 올해로 13년째 시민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녀와 단둘이 세상 가장 밝은 낙원으로 가는 아침 산책길, 이게 만약 꿈이라도
나에게는 쓰임이 다 있지만 그 쓰임이 누군가에게 이어질 수 있는 헌물건의 판매와 구매를 통해서 환경이 지켜지고요. 또 판매 수익금의 일부를 자발적으로 기부함으로써 내 이웃을 도울 수 있는 나눔 실천이 이루어지고 있는 건강한 시민문화의 장으로 그 역할을 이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려앉은 햇살이 뒤를 웃을 때까지.
매년마다 돼지 저금통을 가져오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매번 접수처에 오셔서 저금통만 주고 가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이 장터에서 실천하고 있는 나눔 실천에 동참하고 싶다고, 하지만 성함을 물어봐도 답변하지 않으셨고요. 그 돼지 저금통이 계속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장터를 할 때, 아, 시민 여러분의 이렇게 따뜻한 힘, 동참이 우리가 이렇게 유지될 수 있는 힘이구나라고 느끼는 그런 것 같아요.
와, 굉장히 저렴하다. 이 옷 하나에 1,000원이라니 정말 저렴하네요. 이곳에서 파시는 분들이 있다면 사시는 분들도 있어야겠죠. 과연 뚝섬 아름다운 나눔 장터에 오시는 분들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곳을 찾는지 만나볼게요. 이거 혹시 발 몇이에요? 35요. 235 맞아요? 딱 제 사이즈네요. <laughs> 신어봐도 될까요? 네. 와, <laughs> 와, 저 어때요?
딱 맞다, 딱 맞아.
잘 어울리세요. 아, 뭐라고요?
딱 맞아. 아, 이거 대치 뭐.
<laughs> 아니 정말 지나가는 행인이신데 보고서 딱 맞다고 하셨거든요.
내가 봐도 맞아요. 예.
와, 감사합니다. 득템했습니다.
Oh beautiful day, oh beautiful life. 따뜻한 햇살 그 봄바람에 취해볼까.
이렇게 자신의 물건 팔고 이런 환경이 어떤 것 같으세요?
아, 저도 원래 집에 있는 거 <laughs> 그냥 저도 정리하고 그래서 다 버렸거든요. 새 것도 그냥 귀찮으니까 막 버렸는데 여기 와서 안 그래도 같이 온 언니랑 한 얘기가 <laughs> 집에 있는 거 안 버리고 여기서 팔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네. 오, 진짜 잘 어울려요. 와, 예쁘시다. 입어봤으니까 모델 포즈도 부탁드려요. <laughs> 와, 아니 지금 뭐뭐 사셨어요?
됐나요? 네. 저 치마 샀어요.
우와, 오, 예쁘다. 이건 얼마예요?
이거 3,000원이요.
오늘 총 얼마너치 살 거예요?
저 한 3만 원? <laughs>
와, 3만 원이면 몇 개 정도 살 수 있을까요, 여기서?
한 8개? 많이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와, 아니 여기 너무 좋네요. 여기 처음 와보셨나요? 아니면 많이 와보셨나요?
저는 꽤 와봤어요.
왜 이렇게 이곳을 찾는 거예요?
저렴하니까. 저렴하고 질 좋으니까.
지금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네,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저렴하게 물건도 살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뭐 사신 거 있으세요?
네, 여기
와, 오, 득템.
애기 책도 사고 그랬어요.
<laughs> 와, 많이 사셨네요.
네.
이거 얼마 주고 사셨어요, 책은?
이 얼마 주고 샀어?
2,000원이요.
와, 이거 원래 비싼 책 같은데 이거 저렴하게 사니까 어때요?
싸게 싸고 재밌는 책인 것 같아서 좋아요.
우리 친구 솔직히 평소에 물건들 안 쓰는 거 막 자주 버려요?
네.
아니면 어떻게 해요?
어, 대부분 친척한테 물려줘요.
오, 착하네요. 맞아요. 우리 아버님께서는 어떤 거 구입하셨나요?
아, 제 건 안 샀고요. <laughs> 예, 와이프 거 다 샀어요.
네, 남자 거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남자 게 별로 없어서 여자 거 많이 샀어요.
네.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오고 싶어요. 네.
네.
색다른 경험이고 되게 재밌었어요.
이 뚝섬 아름다운 나눔 장터는 파는 사람뿐만 아니라 사는 사람까지도 환경을 생각하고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이 아름다운 뚝섬 나눔 장터가 활성화돼서 더욱더 많은 분들이 찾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현장 탐방 서울 경기통 앞으로도 새롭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제가 안 쓰는 물건을 팔고 이게 기부도 할 수 있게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기가 쓰지 않는 물건들 같이 나와서 파시고 사시고 환경도 생각해서.
나눔 장터 오세요.
나눔장터 오세요.